여러분 안녕. 여긴 어디냐면요, 도넛 가게가 아니라 공항입니다. <laughs> 제주도 가려고 지금 시간은 5시 반. 아침에 2시에 일어났습니다. 새벽 2시에 일어나서 밥을 먹이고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던킨을 참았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입 터짐 여행, 먹방 여행이 되겠습니다. 시작부터 아침에 밥을 든든히 아보카도하고 달걀 2개 하고 그릭 요거트 100g, 단호박 200g, 닭가슴살도 한 덩어리 먹고 <laughs> 왔는데도 지금 도넛 앞에 기웃거리고 있는 돼지. 이거 어쩔 거니. 여러분 열심히 가볼게요. 비행기 탔고요.
다음 주부터 수도권은 주파수가
렌트카를 찾으러 고고고.
있잖아요. 너무 아쉽네요. 콩으로 만나요.
아침에 새벽에 일찍 일어났더니 아침을 먹었는데
전국 방송이 안 된다니 너무 아쉬워요.
지금 8시 20분밖에 안 되는데 벌써 배고파. 두 끼째 먹게 생겼습니다. 오늘 4끼 먹게 생겼습니다. 아니야, 5끼 먹을 수도 있어. 보디빌딩식 식단 하루 5끼 도전! 차를 일단은 렌트를 하고 점심때까지 기다리기에 너무 배고파서 점심을 미리 땡겨 먹어보려고 국수. 고깃집은 문을 안 열어서 국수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랄랄랄 맛있겠죠? 쭈쭈쭈쭈.
사랑해.
좋은데.
고기국수 비빔국수 하나 줄까? 어?
어?
줄까?
나 멸치국수 먹고 싶다.
그러네, 시안이. 응. 대단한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자, 아예, 꼭꼭.
배불러.
네? 엄마 밥이 더 맛있지 않냐?
응?
응. 푹 불어서 먹어야 돼. 어이쿠. 찰리 공장 뭐지? 찰리, 찰리. Go go go. 제주 동문시장 go go go. Go go go. Go go go. 가보자고 go go go.
아야!
<laughs> 야, 엄마 시장 오니까 tension up이다. Tension up. 네, 한 팩 주세요.
네, 7,000원이요. 이거 시원한 물에 드시고 오늘 바로 드시거나 냉동해 주세요.
맛있겠다.
가자.
이제 다 샀어, 이제.
여러분, 그때 이거를 진짜 막 박스로 몇 개씩 샀는데
그때 어떻게 했지?
아빠, 이제 다 샀다.
그때는 얼려놓고 하나도 못 먹고 다 나눴지, 나눠줬지.
그때 어떻게 했지?
쓰레기라도 주고. 난 이제 그렇게 하지 않아.
이제 다 샀다.
이제 먹겠습니다.
이제 가자.
한번 먹어보자. 이거 흘리니까 여기서 먹어야 돼. 이거는 떡은 길빵이 최고야. 길빵. 길빵. 바로 먹어야 맛있거든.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진아떡집 앞에서.
아, 아까 제가 뭐지? 우리 어디지? 고기 국수? 거기서 배를 불리지 않고 남겨놨거든요. 칭찬해. 칭찬해. 시안 먹어볼래?
아, 싫어. 그냥 가자.
엄마가 먹을게.
우리 이제 가자.
응, 엄마 이거 떡빵 한번 하고, 떡빵. 길빵 한번 하고.
출발!
근데 아까 그 튀긴 거 동그란 거 먹어서 그런지 안 달다. 먹을래?
음.
맛있지?
음.
이제 가자.
이 속이 진짜 쑥이다, 그지?
음.
진짜 맛있다.
음.
한 개만 더 먹자, 시안아.
이제 가자.
가자.
서둘러 이제 가축 타러 가보자.
시안아, 한 입 먹어볼래?
뭐라고?
싫어.
아니,
뭐 먹어? 응?
그냥 우리 나 왕. 다 태어난다.
커튼 좀 시안이가 쳐볼래? 아, 오, 시안아. 너무 공기가 서울하고 달라. 시안아. 시안아, 여기 엄마 살 테니까 너하고 아빠하고 서울에 갈래?
싫어. 여긴 제주도라 빌렸어야 해. 으아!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조금 더 뒤로.
이번엔 내 차례야. 내가 준비 시작하면 하는 거야.
자, 준비!
시작! 우와!
야!
예! 우와, 샤인머스켓.
잘 먹고 싶어?
내 거예요.
응. 최고야? 만두는 먹을 거야?
네, 아빠는 어디 갈 거예요?
내려갈 때는
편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어. 아우, 생겼어.
여기
와, 좋아, 여기. 여기 좀 사진 찍어서 한라산이 좋지 않네.
이제 가자.
그래, 이제.
너무 좋다. 시안아, 이거 봐봐. 눈으로 이걸 기억해. 시안아, 눈.
와, 저희 시장 입구로 가야 하는. 와, 나 나갈래.
응. 현아, 어때? 바다, 작품 봐봐. 이게 그림이야.
이거 저건가 보다. 약간 뭐라 그래. 사진을 찍어요, 오빠. 사진.
오! 먹었다! <laughs> 먹어라, 깡냉이. 깡냉아. 깡냉이 잘 먹었어.
누구한테 주고 싶은데?
깡냉이랑 것 같은데. 먹었다!
아, 근데 얘네들 못 오게 한다.
먹었다며. 확실히 잘 먹는 애들이 덩치가 크다. 사람이나 동물이나 잘 먹는 애들. 이거 바나나 대신 오빠.
그래.
야.
또 먹어야지, 내가.
어우, 우리 아들 대단한데. 오빠, 하늘이 되게 가깝게 느껴지지 않아?
이게 지평선이 평행이라 그러면 좀 그렇게
아빠, 우리 하나마트로 가보자.
지평선이 평행이라?
하나마트로에 가야지.
아니, 우리 동네에서는 하늘이 되게 높이 있는 것 같은데 되게 가깝게 있는 것 같지?
지평선이 평행 하나로만.
엄마, 사과를 먹고 싶어.
네. 사장님이 할 게 없으니까 다 불 끄고 TV 보고 누워 계시네.
할 게 없어.
6시.
맞아, 제주도.
맞아. 잠도 못 자고.
우와, 밤이 진짜 깜깜하다.
차가 가로등이 없으니까 되게 사실
빨리 자겠다. 나하고는 수면 패턴이 맞겠는데? 지금 6시인데 지금 다 불 껐는데?
저기 등대다, 시원아. 저기. 어? 빛나는 거?
무서워? 집에 갈까?
아니야. 등대가 있어도 괜찮아.
사과 하나 사러 가는 길이 이렇게 깜깜할 수가.
정말.
사과를 꼭 사야겠어, 시원아?
아유.
차도 없고 너무 좋은데?
오!
야.